결명자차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드시기 위한 핵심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시는 결명자차, 어떤 효능이 있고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까요? 결명자는 오래전부터 눈을 맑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명자에 포함된 안트라키논 성분이 눈의 피로 감소와 안구 건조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 결명자에는 식이섬유와 완화 성분이 있어 장 운동을 도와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명자차의 부작용. 완화 성분 때문에 많이 마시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어 장이 약한 60대 이상은 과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결명자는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평소 혈압이 낮은 분들은 어지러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뇨작용이 있어 야뇨증이나 빈뇨가 있을 경우 밤 시간대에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많이 마시는 것보다 하루 한두 잔이 가장 안전합니다. 결명자는 자궁 수축 가능성, 설사 악화 가능성이 있어 임산부, 수유부, 만성 설사 환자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뇨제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결명자차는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